2011년 단 98분으로 할리우드 액션 영화의 문법을 완전히 뒤집은 영화가 있습니다. 대사보다 침묵이 많고 총격전보다 시선이 강렬한 영화. 주인공은 이름이 없습니다. 그저 드라이버로 불릴 뿐이죠. 그에게는 철칙이 있습니다. 단 5분. 그 시간 안에서만 그는 당신의 편입니다. 영화는 이 규칙이 얼마나 완벽한지 첫 10분만에 증명합니다. 경찰 헬기, 순찰차, 그리고 LA의 10만 개 거리. 하지만 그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낮에 드라이버는 평범합니다. 영화 스턴트맨, 그리고 동네 정비공. 그런그의 일상의 이웃집 여인 아이린과 그녀의 아들 베니시오가 들어옵니다. I Thank you. 말수 적은 남자와 외로운 여인. 대사 없이도 감정이 전달되는 순간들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당신에이사했나 아니, 나는 여기서 어 That's 정비소 사장 샤논은 드라이버의 재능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큰 계획을 세우죠. 대사 한마디 없는 드라이버 씨. 하지만 이 장면이 두 사람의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Hey, do you 버니 로즈와 그의 파트너 니노 이들이 등장하면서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워집니다 hey, 300, that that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감옥에 있던 아이린의 남편 스탠다드가 돌아옵니다 그리고 과거는 스탠다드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위협은 가족에게까지. There's some guys that want me to do a job for them, and I'm not gonna do it. Want me to rob a pawn shop in the valley? Because I owe him some protection money from when I was inside. It's two thousand bucks. And as soon as I got out, oh, it's five thousand bucks. Oh no, actually it's ten thousand. Tomorrow I don't know what the fuck it's gonna be. They said they're gonna come after Benicio and Irene next. 받은 총알. 드라이버는 if I drive for you, you get your money. You tell me where we start, where we're going, where we're going, so I'll give you five minutes when we get there. Anything happens in that five minutes, and I'm yours no matter what. I drive. When you get your money, his debts paid. He's out for good. You never go near his family again. I'll see you in five minutes. 하지만 계획은 틀어지고 스탠다드는 죽습니다. 그리고 가방 안에는 100만 달러 예상했던 4만 달러가 아닌 100만 달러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 돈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왜 스탠다드는 죽어야 했을까요? 그리고 드라이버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니콜라스 윈딩 래픈 감독은 80년대 누아르 영화의 감성을 21세기의 스타일로 완벽하게 재해석했습니다. 최소한의 대사, 최대한의 긴장감. 갑작스럽게 폭발하는 폭력과 그 사이의 고요함. 신스웨이브 사운드트랙이 만들어내는 몽환적인 분위기. 이 영화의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100만 달러를 둘러싼 LA 범죄 조직의 암투, 그리고 한 남자의 선택이 만들어낸 피해 복수극 과연 드라이버는 아이린과 베니시오를 지킬 수 있을까요? 아니면 LA의 밤은 그를 삼켜버릴까요? 영화 드라이브, 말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하는 21세기 최고의 네오누아르. 끝까지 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